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동네방네뉴스 전유라입니다. 오늘의 뉴스입니다. 기무사 특별수사단 구성, 십육 일 본격 수사 착수. 국군 기무사령부와 관련된 의혹을 밝힐 특별수사단 구성이 완료됐습니다. 특별수사단은 해·공군 출신 군 검사 및 검찰 수사관 약 세 명으로 해 수사기획팀, 세월호 민간인 사찰 의혹을 담당할 수사 일 팀, 계엄령 관련 문건을 담당할 수사 이 팀을 특수단을 구성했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. 전익수 단장이 이끄는 특수단은 해·공군 출신 군 검사와 검찰 수사관 약 서른 명으로 구성됐습니다. 특수단에는 총 열다섯 명의 군 검사가 참여합니다. 영관급 일곱 명, 위관급 여덟 명입니다. 특수단은 국방부 영내에 사무실을 마련하고 주말 동안 직무수행에 필요한 준비를 한 뒤 오는 십육 일부터 공식 수사 업무에 착수할 예정입니다. 이에 따라 특수단은 기무사가 지난해 삼월 탄핵 정국 당시 위수령 계엄령을 검토한 문건을 작성한 경위와 의도 등을 조사합니다. 또 기무사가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시월 세월호 티에프를 만들어 진도 팽목항과 안산 단원고 등에서 피해 가족들을 사찰한 의혹도 조사할 방침입니다. 특수단의 활동 기한은 다음 달 십 일까지 한 달이며 필요할 경우 연장할 계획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